자, 오늘은 적의 선제공격이나 협박에 방어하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이제 나한테 사소한 불평을 하는 지인이나 불만을 제기하는 고객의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이거는 적의 선제공격이나 협박에 방어하기 이 중에 가장 약한 거죠. 선제공격은 협박이 아니죠. 그리고 그 전에 그럼 내가 법사라 그러면서 어떨 때는 불교도 하다가 어떨 때는 기독교도 하다가 지역도 하다가 명리학도 하다가 풍수지리도 하다가 또 험한 세상사의 손자병법도 이야기를 하다가 이러니까 듣는 여러분들 헷갈리죠. 그리고 오해를 할 수 있겠죠. 저 사람 참 이상한 사람이다. 신성한 종교를 이야기하다가 또 갑자기 또 치고박는 손자병법을 이야기하고. 그런데 우리가 도라는 거, 깨달음이라는 거, 도사라는 거, 보살이라는 게 이게 여러분들이 잘못 알고 있고 또 종교에서 잘못 선전했죠. 우리가 뭐 도를 추구한다, 깨달음을 추구한다, 공부를 한다, 뭐 도사나 뭐 보살이나 군자나 이런 사람들은 그냥 막 무조건 양보하고 져주고 산속에 숨어가지고 뭐 울고 세상을 비관하고 공술에 공수거나 외치고 숨고 피하고 양보하고, 이게 도고 뭐 깨달음이고 도사고 보살이고 군자라고 이렇게 생각하죠. 그거 아닙니다. 그거는 음적인 도와의 음적인 부분만 이야기한 거예요. 양적인 부분이 반드시 있죠. 홍익인간이라는 것도 널리 세상을 이롭게 한다 이런 건데, 내가 악의 나라들을 갖다가 또 정복을 하지만은 또 내가 정복을 해서 아주 선진문물을 갖다가 핌으로 인해서 또 밑에 악을들도 도움받는 거죠. 자, 예를 들어 그 생각해서 미국이 뭐 괌이나 이런 데 뭐 소유하고 있어요. 예를 들면은 미국이 괌을 소유하는 또 이유도 있겠지만은 뭐 군사적인 게 주목적이겠죠. 그럼 괌 주민들은 또 미국에 속해 있기 때문에 뭐 선진문물 흡수라든지 엄청난 뭐 특혜를 받죠. 그런 관계예요. 그리고 지역에서도 그러니까 군자, 깨달은 사람, 그 뭐 도교에서 이야기하는 뭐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도사, 이런 개념을 뭐라고 설명해 놨냐면은 강한 것도 알고 부드러운 것도 알고 드러나야 있는 것도 알고 숨어 있는 것도 알고 미미한 것도 알고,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다방면에 능통한, 팔방미남이죠. 능통한 그런 사람이 되라는 거죠. 그리고 화엄경에서도 그 사중법계설이나 이런 데 뭡니까? 사사모의 단계라는 게 뭐냐면은 결국은 팔방미남이 되는 거예요. 모든 방면에서 다 뚫리고 능통하고, 생각도 뚫리고 능통하고, 행동도 뚫리고 능통하고, 그걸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추구하는 것도 음적인 부분, 양적인 부분 다 추구를 하고 또 그 방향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불교도 이야기했다가 성경도 이야기했다가 지역도 이야기했다가 명리학도 이야기했다가 풍수지리도 이야기했다가 또 손자병법도 이야기했다가 그렇게 하는 겁니다. 뭐 도나 뭐 깨달음, 뭐 군자, 보살, 이게 늘 말씀드리지만은 산속으로 도망가고 현실에서 도망가서 숨고 피하고 울고 뭐 이런 게 아니더라. 다시 손자병법으로 돌아와서 적의 선제공격이나 협박에 방어하기, 뭐 굳이 이게 적의 선제공격이나 협박에 방어하기에 속하지는 않는데 그래도 꼭 약한 거죠. 안 속한다고도 볼 수 없는데, 자, 나에게 사소한 불평을 하는 지인이거나 불만을 제기하는 고객의 경우 어떻게 해야 되느냐? 즉시 오해를 풀어주고 잘못이 있을 경우 사과하고 내 편을 만들어야 되죠. 적을 친구로 바꿔야 되죠.
자, 나에게 사소한 불평을 하는 지인은 어떻습니까? 나를 연맥이고 비난하려고 하는 사람도 있겠지만도 그 사람 평소 행태를 보면은 진짜 나를 갖다가 좋아하고 진짜 나를 위해서, 부모가 일반적으로 자식한테 이야기하는 거는 진짜 답답하고 옳은 길로, 밝은 길로, 발전되는 길로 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저런 이야기를 하죠. 이런 거는 가감히 받아들여야 된다 이거야. 맞받아치지 말고. 그리고 또 불만을 제기하는 고객이 있어요. 물론 이게 상습적인 진상의 경우도 있지만은 그런 경우가 아니고, 가장 간단한 예를 들면은 우리가 식당에 가면은 그 집에 뭐가 문제인지, 장사 안 되는 집에 가면은 그거 문제인지 딱 드러나. 장사 잘 되는 집도 이 집이 뭐 때문에 장사가 잘 되는지 딱 드러나요. 물론 아무 생각 없이 사는 사람들은 그걸 모르겠죠. 근데 주의 깊게 이렇게 다녀보면은 원래 자기가 바둑을 두는 것보다 옆에 훈수가 쉽죠. 자기가 백층 건물을 지을 수는 없어도 지어놓은 백층 건물에 대해서는 삼척동자도 이러쿵저러쿵 입을 댈 수 있죠. 그런데 이제 음식점에 가면은 어떤 음식점은 음식 재료를 갖다가 기분 나쁘게 말을 음식을 갖다가 음식 재료의 맛도 못 살리고 아주 기분 나쁘게 하는 그런 집도 있어요. 그러면서 장사한다고 그러고 장사 안 된다고 그래. 더럽게가 말도 못하고. 그래서 이제 종업원은, 생각 있는 종업원은 그걸 갖다 주인한테 이야기하고 싶어도 이야기를 못하죠. 또 손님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그 집에 참 갔는데 이게 문제야. 가보면 대부분 알죠. 근데 그걸 이야기하고 싶어도 이야기를 못하더라. 이야기를 하면 어떻습니까? 정말 고마운 존재고 그것만 고치면은 안 되던 음식점이 되죠. 잘 되죠. 그런데 그걸 이야기하면은 고맙다고 하는 사람은 열에 한 명도 없고 여덟, 아홉 명이 당신이 뭔데 그런 소리를 하느냐 이런 식으로 답으로 공격을 들어오고 핍박을 하죠. 욕을 하고. 그래서 이야기할 수가 없더라.
옛날에 그 대구 지역에 그 우방이라는 아파트를 짓는 건설업체가 있었어요. 대구에서 워낙 인기를 끌어서 전국으로 퍼져나가고 지금도 서울에 가면 우방이라는 아파트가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엄청난 대성을 거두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은 아파트를 좀 튼튼하고 실용성 있고 또 주부들이 그 원하는 그 소비자 욕구를 잘 파악해서 아주 잘 지었어요. 그 옛날에 어떻습니까? 물건이 하자가 있을 경우 모르쇠로 외면하고 책임을 회피하고 오히려 그 책임을 갖다가 소비자한테 떠넘기고 감아치기 하고 욕먹이고 이렇게 하죠. 지금도 그런 게 천지빛깔이더라. 근데 그 당시에 우방은 안 그랬어요. 우리가 물건을 갖다가 마음에 안 들면 반품하는 것도 며칠 내에 반품하면은 그 반품을 해주게 돼 있죠. 이게 물건을 반품해 주는 것도 내가 알기로는 일본 에도 시대에 이게 물건을 반품해 주는 게 아마 처음 생겼는 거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시기였는데 그 당시 우방은 어땠느냐 하면은 소비자가 불만을 제기하면은 즉시 수용하고 사과하고 물건을 교환해 줬어요. 그래서 대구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이게 서울까지 진출했어도 전국적으로도 폭발적인 인기를 끌었더라. 예를 들면 이제 아파트 대문에 페인트가 조금 벗겨진 게 있다 이 말이죠. 그러면은 우방은 어떻게 하느냐 하면은 페인트가 벗겨졌다 이러면은 보통 건설업체는 어떻습니까? 뭐 당신이 쓰다가 그랬지 뭐 당신 책임이다 이렇게 하거나 예예하고 그냥 뭐 차일피일 미루거나 이렇게 하는데, 여기는 그러면 잘해주는 사람 같으면은 페인트 벗겨진 거 그 부분만 부분 도색을 하겠죠. 그런데 그 당시 우방은 어땠느냐 하면은 아파트 대문이 페인트가 조금 벗겨졌다 이러면은 그 부분 도색 대신에 대문 자체를 떼갖고 가버려. 떼갖고 가서 새 거로 금방 갖다 가가지고 달아줘 버려요. 그럼 어떻습니까? 완전히 사람들이 뒤집어지죠.
뭐 이런 데가 다 있느냐 이거야. 그래서 우방이 아주 그 열화와 같은 찬사와 성원을 받았더라. 그리고 어떻습니까? 그 페인트 약간 벗겨진 그때 아파트 대문은 띠가 가가지고 페인트만 살짝 부분 도색하고 있다가 다른 집에서 또 불만을 제기해 오면은 그 문 그거 통째로 띠가 버리고 그 기존에 있던 그 수리했는 거 갖다 주는 거야. 그러면은 그 아파트 주민 입장에서는 어떻습니까? 난리가 나죠. 감동의 물결이죠. 그래서 우방이 지금 우리 뭐 대기업들 뭐 5대 메이커 있죠. 그런데 5대 메이커 보면은 뭐 개판이죠. 5대 메이커보다는 옛날에는 우방이 현대보다도 이게 더 인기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나에게 사소한 불평을 하는 지인이나 불만을 제기하는 고객이 있을 경우에 이걸 어떻게 상대를 해야 되는가, 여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